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라프리파라입니다. 오늘은 이제 게임을 본격적으로 학살을 해봐야겠죠? 음, 대박 학살편 해보겠습니다. New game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이고. 센빠이를 꾸며줄 수가 있어요. 센빠이는 됐고, 헤어스타일은 센빠이를 대머리로 만들어줄게요. 하하하하. 미래프리파라님 제발 하지 말아주세요.
음. 아, 왜 수염.
수염 아닌데.
아니.
아이 컬러는 최대한 할아버지처럼 보여야 돼. 이렇게 해야지. 선글라스 끼워줄게요. <laughs> 이거 됐고. 자, 저는 이렇게 센빠이를 못생기게 만들었습니다. 뭔가 이상하니까 이걸로 해주고, 삼. 자,
I can't.
뭐야?
Hey. Do I know is do not her she she the her she why are you telling me this?
짠! 시작합니다. 선데이에 이렇게 막 놀고, 숙제도 안 하고, 얀데레는 숙제 안 하는 애. 이게 다소 느릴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완전 대박 학살을 해볼 거예요. 아니, 그냥 모드를 보여드리겠다고요. 아니지. 조작키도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은 그냥 본격적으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싶은 조작키가 있다면 이, 데, 이 영상 댓글에 달아주세요.
드디어 우리와 손잡기로 결심하고 찾아왔나?
와! 전 일단 어, 잘 안 보여. 그리고 완전 대박 업데이트를 보여드릴게요. 아, lag, lag. 갑자기 왜 렉이 걸리지? 일단 저희 교실로 가고, 애들 안 왔지? 마샬 클럽이 여기죠? 그러면 바로 옆에가 라이트 뮤직, 아니구나. 마샬 클럽 아니네. 마샬 클럽이네. 그럼 바로 옆에 라이트 뮤직 클럽인데요. 최신 버전이에요. 문 닫고. 저쪽에 문 닫혀있지? 아, 됐다. 여기 피아노 칠 수 있어요.
시끄러워. 자, 여기에 이제 완전 현실적인 살인으로 바꾸고 여기 이제 미역을 소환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 하고 어, 뭐야 뭐야. 얘 이쪽으로 죽으면 어떡해. 야, 너 이쪽으로 죽으면 어떡해. 자, 이렇게 봤어? 죽어라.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요, 무기 소환이에요, 여기. 이거, 어, 잔인한 것들이 많은데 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일단 먼저 박스 커터 칼인데요. 이거는 그냥 기본 칼이랑 똑같아요. 어, 뭐야, 쟤 왜 부들부들거려. 야, 엠마. 전 진정한 얀데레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음, 이런 거 잘 못합니다. 뒤에서 몰래. 아, 뭐야. 빠샤. 뒤에서 빠샤 하고 죽일 수 있습니다. 근데 전 뒤에서 안 하고 앞에서 시끄럽게 하는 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부모님들은 이게 그냥 그냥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하십니다. Yes, 이렇게 죽을 수 있고요. 카타나로, <laughs> 카타나 빵. 아, 잠깐만요. 일단 Forgive Sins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를 누르시면 그냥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어, 잠시만요. 어머, 내 가슴 왜 이렇게 작니? 아, 뭐야. 아, 여러분? 아, 됐다, 됐다. 어. 가만히 있어. 죽습니다. 어. 저기. 저. 뭐야, 이거? 저. 헐. 헐, 대박. 이거 찍어놔야 되겠다. 헐. 헐. 어떻게 저런 자세가 나올 수 있죠? 아, 이거, 이거 쓰러지다, 쓰러지다.
Yes! 어우, 징그러워. <laughs> 해놓고 징그럽대. 어, 얀찬 잘 안 보여. 아, 뭐야. 아니야. 아, 뭐야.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아, 아, 잠깐만. 중요한 순간. Yes. 자, 이건 됐고. 야, 무섭냐? 어, 박스 커터. 미래프리파라님이 되게 무서워하고 있어요. 아, 더워.
덥죠? 덥죠?
응. 이렇게 하고, 왕. 징그러운데? 뭐야, 이게 위에 이렇게 되네. 야구 빠따로? 야구 배트, 야구 빠따, 야구 방망이로? 아, 시금치란다. 미역을 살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미역! 야구 빠따. 아, 뭐야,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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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난 널 피아, 피아, 피, 피, 피아노 치려고 그런 거 아닌데. 야구 빠따의 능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아, 제가 얀데레 버그도 있어요. 얀데레 버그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죽어라. 예. 바로바로 잘 죽죠. 죽어, 엄마. 뭘 보고 난리야? 아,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커터칼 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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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난 널 죽이러 왔다. 뒤에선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징그러. <laughs> 아, 나 어디가, 나 어디가. 잘 안 보여. 얀찬. 뭘 보냐고? 뭘 보냐고? 나 야구 출신이야. 뭐래? 야! 이 엄마 죽어! 아, 실수로 뒤에서 해버렸다.
얌마, 내 야구 빠따의 맛을 봐. 어, 저, 저기요? 시금치 팬티 초록색인데? 시금치란, 또 시금치라네. 미역 팬티가 초록색이에요. 죽으라고, 죽으라고. 어, 뭐, 저기요? 아, 깜짝아. 얀찬 피 하나도 안 부는 줄. 버그였나요? 뭘 봐! 뭘 보냐고, 뭘 보냐고, 뭘 보냐고. 근데 얀찬 팬티 보였어. 자, 제일 잔인한 거. 제일 잔인한 겁니다, 여러분. 잔인주의예요, 잔인주의. 잔인한 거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버튼 꼭 눌러주세요. 자, 눈가를 퍼. 잔인한 사람 아니에요, 저. 근데 이런 게임이 뭐 단지 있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것 뿐이지. 뭘 봐? 어? 가슴 한쪽이랑 눈깔 한쪽을 퍽 때렸는데. 그것도 이 톱으로. 뭐라는지 모르겠다.
아히.
뭐라는지 모르겠네.
음,
동생이 미엘프리파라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참.
자, 이거를요, 버그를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얘를 이렇게 자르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오, 예. 그 다음에 미역을 살려볼게요. 전 또 뭔가 해골되는 줄 알았는데. 시금치가 한 명이 더 생겨요. 어, 뭐야, 뭐야. <laughs> 이런 버그는 또 난생 처음이네. 뭐야, 뭐야. 슝. 뒤에서 이렇게 죽일 수 있습니다.
인류를 계속 이용하던 동물이었어. 곧 나의 한시라도 빨리 찾아야 해.
그리고 저는 자, 그리고 옥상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럼 저쪽에 시금치가 고이 죽어 있습니다. 근데 애들은 아무 상관 안 쓰고 있고. 응? 아, 봤다, 봤다.
안녕.
봤다, 봤다, 봤다. 얘들아, 뭐하니? 봤다, 봤다. 어, 쟤는 안 봐. 자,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무슨 모드로 할까요? 에볼라 모드지. 아니, 아니, 아니. 뒤로 가는 거 말고.
강당에 있지 않을까요?
내가 한 거라는 증거가 없어. 내가 한 거란 증거가 없으니까 내가 한 게 아니야!
옥상, 옥상, 옥상 아니야?
옥상에 있던 애들 다 죽었어. 어, 코코나 죽였다. 예. 저거 센빠이야? 일단 저쪽에 있는 애들부터 먼저 파. 파. 죽여버리고. 이거 봤어? 어. 괜찮아. 저딴 애들 말이야. 그냥 확 가버려. 자, 여러분. 그럼 다시, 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만 갈 시간이네요. 그럼 저는 이 편에서 돌아, 아니, 삼 편인가? 삼 편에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